울산에 올겨울 첫눈이 내렸습니다. 가지산에선 멋진 설경을 연출해 등산객들은 아름다운 겨울 정취를 만끽했습니다. 신혜지 기자가 전합니다.
앙상한 겨울산이 순백의 옷으로 갈아입었습니다. 눈발을 온몸으로 버티며 의연하게 서 있는 소나무가 새하얗게 변했고, 나뭇가지마다 알알이 붙은 얼음 결정은 마치 한 송이 눈꽃처럼 피었습니다. 도심에선 쌓이지 않았지만 기온이 더 낮고 바람이 많이 부는 산 중턱에는 발이 푹푹 패일 정도로 눈이 쌓였습니다. 아빠가 끌어주는 썰매는 스릴 만점, 아이의 얼굴엔 웃음꽃이 피어납니다.
아빠랑 썰매 타서 너무 재밌었고요. 겨울왕국 같아요.
우연히 만난 순백의 겨울 정취에 설레는 건 어른들도 마찬가지.
오늘 또 저희들 그 고교 동창회 때 산악회입니다. 시산제 참석자 왔는데 첫눈까지 다 와서 오늘 좋은 일이 많이 생길 것 같고 기분 짱입니다. 멋집니다.
설국으로 변한 산길을 따라 발걸음을 옮기며 사진 속에 첫눈도 추억도 함께 담습니다.
오늘 눈 온다 해가지고 가지산에 온데 너무 좋고 눈도 보고 사진도 많이 찍고, 여러분도 가지산에 눈 보러 오세요. 눈 너무 좋아요.
울산에서 올겨울 첫눈이 내리자 외곽 지역에선 제설 차량을 투입해 제설 작업을 벌였고, 도심에선 1cm 미만의 눈이 내린 뒤 비나 진눈깨비로 바뀌면서 도로 정체는 없었습니다. ubc 뉴스 신혜지입니다.